예, 오늘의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의 지표, 고용 지표와 서비스업 지표가 부진하게 나왔는데, 다만 이제 AI 관련된 종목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강세 보이면서 지수를 방어를 했고, 그다음에 트럼프가 어떤 말을 해도 저거는 일시적일 뿐이야, 이런 어떤 현상들이 또 나타나면서 투자자들이 겁을 먹지 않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10개월 만에 대규모 순매수를 했죠. 1조 원 이상의 대규모 순매수했는데 이게 과연 지속성 있을 거냐, 이 부분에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요. 또 증권주, 지주회사, 반도체, 2차전지 이런 종목군들이 어제 이제 올랐는데 연속성 있는 종목군들이 어떤 것이 되는지, 그게 이제 주도주가 되는 거죠. 그 구도를 또 주목을 해봐야겠습니다. 우선 미증시는 뭐 거의 이렇게 큰 변화가 있었다라고 보기는 어렵죠. 업종으로 봐도 뭐 오르고 내리고 업종수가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에너지가 좀 유난하게 하락한 게 특징이었는데, 그 외에 보면 이제 상승한 업종도 되게 튀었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플러스 마이너스 뭐 1% 정도 전후에서 움직이는 종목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반도체주들이 좀 유난하게 올라간 종목들이 나오다 보니까 나스닥은 0.3% 정도 올라가고 S&P 500은 뭐 팽팽하니까 거의 보합으로 끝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시장에 영향을 준 뉴스들을 보면 우선 트럼프가 시진핑하고 협상하는 게 또 중국하고 협상하는 게 좀 만만치 않은가 봐요. 그래서 어제 이게 미국 시간 새벽 2시에 올린 글이래요. 미국 시간으로 새벽 2시에, 그때 잠 안 자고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때 시진핑 좋아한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좋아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근데 그 사람하고 협상하는 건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올렸어요. 그래서 이게 저게 협상에 도움이 되는 메시지가 아닌 것 같은데 저걸 왜 올렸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어쨌든 투자자들이 아, 중국하고 협상하는 게 좀 만만치 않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또 내포한 거다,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했죠. 근데 어쨌든 이런 내용이 좀 화제가 됐고, 근데 이제 투자자들은 타코 현상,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는 항상 물러선다, 결정적일 때 물러서, 이걸 갖다가 이제 타코라고 하는데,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트럼프가 어떤 메시지를 세게 내도 이제 겁먹질 않는다. 하루 정도 뭐지 하고 걱정했다가 또 저럴 거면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주식시장 영향이 이전보다 덜 나온다라는 거예요. 예전 막 일주일 내내 하락하고 막 이런 이제 현상이 나왔었는데, 이제는 트럼프가 세게 발언해도 하루 이틀이면 끝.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있어서 메시지 효과가 이전보다는 못하다, 이런 내용들이 또 나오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미국의 경제 지표들이 괜찮았거든요. 물론 이제 오늘은 고용 지표가 좀 안 좋게 나오긴 했지만 최근에 나오고 있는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는 고용 지표들이 대부분 양호했다. 그래서 미국 경제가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쉽게 밀리지 않는다. 또 이런 주장도 일부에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에서는 아예 뭐 경기 둔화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잘못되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또 진단하고 나섰거든요. 근데 오늘 나온 지표들은 또 되게 안 좋았어요.
5월 ADP 민간 고용, 그다음에 ISM 서비스업 지수가 예상치보다 상당히 안 좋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아, 이건 일시적이겠지, 또 뭐 협상 끝나면 지표 회복되겠지, 뭐 이런 또 낙관론이 나오다 보니까 증시의 영향은 그다지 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것 같습니다. 뭐 지표들을 보면 ADP 민간 고용이 이제 예상보다 많이 안 좋았습니다. 11만 예상했는데 3만 7천 나왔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추세를 봐도 계속 내려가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ADP 민간 고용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ADP라는 회사에서 일종의 어떤 그 엑셀 파일 같은 엑셀 파일 같은 거를 이제 각 기업에 공급을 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번 달에 급여 받은 사람들 얼마 줬는지 입력을 하세요라고 이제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네들 서버에 딱 들어오는 수치 보고 아, 이번에 이 정도 고용이 됐구나. 아, 이번에 이만큼 이 월급이 올랐구나. 이런 거를 데이터를 뽑아내거든요. 근데 이게 가끔 튀는 숫자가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고용지표 중에서 ADP 민간 고용을 제일 시장에서는 좀 신뢰하지 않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신뢰를 안 한다라는 게 아니라 상대적인 신뢰도 면에서는 좀 낮게 보는 측면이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추세는 되게 중요하잖아요. 추세가 계속 내려가고 있다라는 점에서 투자자들이 이거 고용이 좀 나빠지는 건가? 그렇게 좀 걱정을 하는 그런 계기가 됐죠. 그리고 이 지표 나오자마자 트럼프가 또 곧바로, 이게 2, 3 밤샌 것 같아요, 오늘 거의. 근데 어쨌든 또 곧바로 메시지를 내놓으면서 이거 봐라. 지금 파월이 금리를 내려야 되는데 안 내리고 있다. 빨리 지금이라도 내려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유럽은 지금 여러 번 내렸는데 우리는 이게 뭐냐. 그러니까 이게 일단 고용지표 나빠진 거는 파월 탓. 이렇게 이제 돌리고 빨리 지금이라도 금리 내려야 된다라고 압박을 하는 거죠. 저거는 제가 보기에는 뭔가 경제가 나쁘면 무조건 연준 탓이라고 몰아세우려고 빌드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근데 어쨌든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온 점, 그다음에 또 하나 ISM 서비스업 지수, 이거는 이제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사람들 대상으로 이제 설문을 돌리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경제지표 어때요? 뭐 이런 거 등등 물어보는 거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50 이하면 수축 국면, 그러니까 별로 안 좋은 국면이 있다라고 보는데 50 밑으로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보시다시피 50 밑으로 내려갔다가도 금방 튕겨 올라가고 하긴 하는데 어쨌든 또 내려왔다라는 점 부담이 되죠. 그러니까 세부 항목을 좀 봤더니 신규 주문이 많이 줄었어요. 예, 신규 주문이 좀 많이 늘고 경제활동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숫자가 좀 줄어들고 이제 감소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고용은 또 증가했어요. 예, 고용은 보시면 1.7% 올라갔잖아요. 오히려. 그래서 그 ADP 민간 고용이 안 좋은 걸 여기선 또 고용이 또 괜찮네. 그러니까 이렇게 또 상쇄가 되는 그런 현상이 나오다 보니까 지표는 조금 더 지켜보자. 그러니까 오늘 나온 지표만 가지고 뭐 경제가 나빠졌다라고 단정하기에는 조금 애매하니까 일단 좀 지켜보자. 이렇게 또 평가가 되면서 오늘 나온 지표를 악재로 해석하지는 않는, 그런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주요 종목으로는 엔비디아가 장중에 3% 정도 하락했다가 낙폭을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반도체주들이 좀 올라온 측면도 있고, 그리고 이제 블랙웰 가지고 이제 학습 테스트를 했는데 기존에 이제 호퍼보다 3분의 1 정도 되는 칩 그 정도 숫자만으로도 빠르게 연산을 완료하더라. 27분 만에 연산을 완료를 했다. 학습을 완료했다. 그래서 성능이 압도적으로 좋다더라. 이런 것들이 이제 입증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입증이 됐으니까 이제 블랙웰 앞으로 잘 팔리겠지. 그러니까 이런 효과도 있고, 또 이제 AI 관련된 내용들이 최근에 계속 부각이 되고 있잖아요. 오늘 메타가 또 3% 넘게 올라갔죠. 그 AI에 대한 투자를 위해서 원전에 어떤 투자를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자신감의 표현이다. 또 이렇게 이해가 되면서 오늘 또 메타가 많이 올랐거든요. 그리고 테슬라가 또 빠진 거는 이게 머스크가 갑자기 또 트럼프를 막 그러니까 트럼프 정부 측을 맹비난해요. 그 감세 정책 잘못된 거라고 당장 취소해야 된다라고 막 비판을 하고 나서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진심일 수도 있고 테슬라가 워낙 안 팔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또 저렇게 전선을 만들면 또 팔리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주가는 그래서 또 빠져요. 그래서 이제 테슬라의 주가가 또 하락하면서 나스닥의 상승폭을 또 제한하는 그런 요인으로 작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상승률 상위 종목을 보면 온세미컨덕터라든가 하여튼 이런 어떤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 AI하고 연결고리가 있는 종목군들, 마벨테크 막 이런 것들도 오늘 되게 많이 올랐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지수가 상대적으로 또 강세를 보여서 오늘 지수를 방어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이게 어제 버전 지표인데 미국의 이제 반도체 지수가 연고점 막 넘어가고 그런 흐름이잖아요. 근데 이게 특정 종목이 간다라기보다 조금씩 확산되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그러니까 아래에 보시는 이제 파란색 표가 뭐냐면 200일선을 넘어간 종목들의 비율, 그러니까 반도체 주 중에서 200일선을 넘어간 종목들의 비율인데 지금 42%, 지금 오늘 버전은 거의 50% 가까이 됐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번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반도체주들이 최근 들어서 좀 활발해지고 있다더라, 이런 내용들이 좀 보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자, 우리 증시는 어제 외국인들이 1조 원 넘게 매수했잖아요. 작년도 8월 16일 이후에 처음으로 1조 원 넘게 매수했거든요. 근데 이제 작년도 8월이 사실은 그렇게 좋은 기억은 아니었어요. 왜냐면 그때 대규모 매수하고 그 다음에 매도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며칠 매수하다가 이제 매도로 바뀌었거든요. 그러면서 지수가 어떻게 됐었냐면 그때 올라가고 막 쭉 이제 저점 대비 확 올라갔다가 주춤주춤 대규모 매수 들어오고 주춤주춤 하다가 외국인들 매도로 바뀌면서 이제 지수가 뚝 떨어지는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그렇게 될 거냐, 아니면 이게 이제 대선이 되고 대통령이 취임이 되고 임기를 시작하면서 강력한 어떤 부양 정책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우리나라에 대한 주목도가 높아진 거냐. 사실 오늘 보니까 해외 증시 시황에 볼 때 한국 관련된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CNBC 미국 시황 나오는 뉴스에도 한국 ETF가 최고치 경신했다. 연중 최고치 막 넘어가고 있고 이게 이제 뭐 효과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새 정부의 어떤 정책 부양 효과 뭐 라고 이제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내용들이 보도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증시에 대한 외국인들의 매수가 정말 그게 관심이 높아진 건지, 그러려면 이제 지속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어제 같은 매수가 또 들어오기 현실적으로 어렵고 좀 매수가 들어와야 되는데 일부에서는 아마 MSCI 한국 선진국 지수 편입하는 거에 대한 베팅이 일부 좀 가동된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어떤 해석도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투기적인 단타라면 뭐 오늘 이후에 외국인들이 다시 매도로 바뀔 것이고, 그게 아니라 이제 뭐 좀 상승에 대한 베팅이라면 매수 규모는 축소가 되더라도 유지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후에 이런 패턴이 되게 중요하고, 올라간 종목들 보면 어제 SK를 비롯해서 흔히 얘기하는 이제 지주회사 관련된 종목군들이 많이 올라갔죠. 그리고 어제 코스닥 쪽에서도 이름에 홀딩스 들어가는, 이제 여러 가지 회사들 중에서 이름에 홀딩스 들어가면 일종의 지주회사 같은 개념이잖아요. 그런 종목군들이 어제 되게 강하게 올라갔거든요. 그리고 지배구조 관련한 있는 종목군들, 뭐 삼성생명 이런 것들이 또 많이 올라갔죠. 야, 이거 저희 작은아버지 저기 회사 주식 갖고 계실 텐데 지금도 갖고 계시나 모르겠네. 하여튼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로봇주가 또 그 외 이슈로 또 올라가고, 어제 외국인 기관들 수급 중에서 로봇주 매수로 관찰되는 종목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이 올라갔는데, 근데 어제 했던 뉴스에 밤에 나온 뉴스 보면 상법 개정안이 이제 5월 5일 발의가 되고 공포 즉시 시행이 된다. 그래서 기존의 어떤 상법 개정안 추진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했다. 그래서 뭐 주주들을 위해서 더 회사는 노력을 해야 돼, 이런 내용들이 들어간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뭐 또 주주 이익에 반하는 행동을 규제할 수 있고 견제할 수 있는 그런 사안들이 많이 포함이 된다더라. 그래서 어제 홀딩스 그리고 지주회사 뭐 이런 주가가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고 또 강세 보였던 게 이런 이슈 때문이 아니었나 이렇게 추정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과연 이제 연속성이 있는지 아니면 재료 피크로 보고 이제 매물이 나오는지 이 점을 또 봐야 될 거고, 또 하나는 코스닥인데, 코스닥은 아직 연고점하고는 거리가 있어요. 연고점하고 거리가 있는데 최근에 수급 동향을 보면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하는 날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이 5일 중에서 4일 매도했고 기관은 5일 동안 다 매수했고 규모는 좀 편차가 있지만, 그리고 외국인들도 5일 중에서 3일 매수, 이틀 매도. 근데 매수하는 날 매수 규모가 제법이에요. 보통 1,000억 원 이상 매수 들어오면 제법 매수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코스닥 쪽에 코스피는 지금 ADR이 약간 과매수권이라 코스닥 쪽의 어떤 종목 장세를 조금 더 주목해 볼 필요도 있거든요. 근데 지금 코스피는 ADR이 120인데 코스닥 아직 여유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120까지는 여유가 있어서 코스닥 쪽에 종목들이 좀 편차가 좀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부터는. 그러니까 편차가 나오는데 어떤 종목이 이제 메인 종목이 되는지, 예를 들어서 2차전지, 제약바이오, 어제 제약바이오는 종목별 편차가 되게 컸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등등의 어떤 여러 가지 부류의 종목들이 있잖아요. 게임, 로봇 등등의 이 중에서 한 3개 정도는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추세를 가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돼서 그런 업종 쪽에 시황 측면보다는 그런 업종에 더 집중해 볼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대선 이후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외국인들은 좀 주시하고 있는 것 같다. 근데 이제 과연 작년 8월 같은 버전이냐, 강세 보이냐, 요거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외국인들이 대규모로 순매수했는데 이게 연속성이 있을 거냐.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지금이 2700포인트 언저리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2700억 원 순매수, 이게 일주일에 3일 이상, 이 정도 나와주면 외국인들이 일관성 있는 강한 매수다라고 표현을 하고, 그렇지 않다라면 그냥 약간 골라서 담는 수준의 소극적인 매수다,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그래서 외국인들 매매 규모, 그 다음에 이제 주요 수출주들까지 살아나야. 그러니까 왜냐하면 주식시장이 강하려면 발목 잡는 업종이 적어야 돼요. 근데 수출주들이 관세 이슈 이후에 약했잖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자동차, 반도체, 배터리, 그러니까 이런 종목군들이 발목 잡지 않고 오히려 올라가는 종목군들이 나와주는 게 필요하거든요. 이런 현상들. 그 다음에 이제 주식시장에 자금이 유입되느냐. 제가 이걸 왜 체크해 보고 있냐면, 고객 예탁금이 어제 딱 데이터 6월 2일 날짜로 3조 원이 들어와서 60조 원 돌파했네. 근데 이거는 짝퉁이에요. 그러니까 월말 월초 이때는 만기된 채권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자금이 일시적으로 들어와갖고 왜곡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도 보면 작년도 6월에 갑자기 자금이 확 늘어났다 확 감소했다 이런 현상이 5월 말 6월 초에 이런 현상이 있잖아요. 작년 또 2023년도에도 보면 갑자기 예탁금이 확 늘어났다가 한 방에 2조 3천억이 빠져나가고 이렇게 막 변동성이 되게 크죠. 그러니까 원래 월말 월초에는 고객 예탁금의 변화가 되게 큽니다. 그런데 여기 일주일 동안, 그래서 일주일 동안의 어떤 일관성을 되게 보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고객 예탁금이 60조 원 이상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되면 자금이 뭔가 들어오고 그때는 코스닥 중소형주 쪽에 재밌는 종목 장세가 펼쳐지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관 외국인들의 어떤 종목군들에 집중을 할 거냐, 테마 등장을 이제 노려볼 거냐, 이렇게 이제 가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어서 고객 예탁금의 추이, 이제 좀 새로운 어떤 계기가 되는지 정부 출범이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내용들 계속 제가 체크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하루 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 방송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광고, 그러니까 제가 어디서 광고 받아서 한다라기보다는 하여튼 광고가 나갈 예정이니까 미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